노트 한 페이지를 크게 사 등분을 해요.
네.
시간, 오늘 한 일, 그리고 시간, 내일 할 일.
무아 씨는 좀 일과가 어땠나요? 아까 운동을 주로 했다고 했는데 진짜 운동만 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쵸. 저는 그때도 오히려 더 훈련 많이 받고 하면서 운동을 많이 했는데,
네. 오, 그러면 이제 아무리 생각해봐도 근데 초등 육 년 동안 전혀 공부를 안 했는데 갑자기 중일 때 전교 구 등이 됐다. 이거 약간 좀 믿기 어렵거든요. <laughs> 뭐 뭔가 그래도 뭐가 그게 기반이 있었을 텐데 뭐 책을 많이 읽었다던가 그런 건 없었나요?
아, 저 책은 진짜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링크도 문을 닫는 시간이 있잖아요.
네.
집에 와서 저도 할 게 있어야 하잖아요.
네.
그때 정말 재밌게 책을 봤어요.
그럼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훈련을 하는 거죠?
음, 그게 링크랑 스케줄 따라 다르긴 한데 대략 하루에 네다섯 시간 정도는 운동에 소비를 하고 이제 학교 가지 않으니까 그 시간 나머지는 뭐 친구랑 놀거나 집에서 뭔가를 할 걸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딱히 사교육을 많이 받지 않았었기 때문에 숙, 학원 숙제나 이런 게 별로 없었고, 그럼 그 시간에 뭘 했냐 했더니 다른 애들은 취미생활 운동을 하는데 저는 이미 운동을 하고 오니까 다른 걸 하고 싶잖아요.
음.
그래서 책을 정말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어, 주로 어떤 책을 읽었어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했던 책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엄마한테 받았던 선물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세계 명작 전집 세트였거든요.
어...
그거를 정말 그게 한 오십 권짜리였는데 모든 권이 너덜너덜해져서 대사를 다 외울 정도로 봤었어요. 정말 좋아했었어요. 문학이랑 소설을.
사실 그 어머님들이 이걸 기대하고 전집을 사주시거든요. 근데 그 백 명 중에 한 나올까 말까 한 네다섯 명밖에 안 되는 케이스 중에 한 명인 거예요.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 전집을 저한테 안 사주시고 처음에 한 권씩 사주셨어요.
네.
그러면서 어차피 다 사봤자 다 못 읽는다.
네, 그게 맞죠.
돈 버린다. 나중에 다시 판다.
네. 네.
그래서 했는데 갈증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바라고 바라다가 딱 받았을 때 너무 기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한 권씩 이렇게 사주시면서 독서의 어떤 그래도 기반이나 습관이 잡히고 네. 오히려 갈증이 생긴 상태에서 접, 전집을 사주시니까 도움이 됐던 거네요. 오.
그리고 좀 기억에 남는 거는 엄마랑 아빠가 한 번도 뭐 공부를 해라, 책을 읽어라 이런 얘기를 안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음. 약간 선후 관계가 보통 하시는 분들이 약간 반대로 하신 거네요. 근데 한 권 한 권 사주시다가 갈증이 생길 때 네. 전집을 사줘야 된다. 아유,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전집에 꽂히면 이제 그 전집 한번 돌리고 다른 전집 들여오고 하면서 독서량이 굉장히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네. 오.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수준의 책이니까 너무 어려운 건 아니었지만 매일 한 권씩을 그냥 읽었던 것 같아요.
네. 얇은 거?
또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고.
오. 무아 씨가 어릴 때 독서 습관이 잡힐 수 있었던 좀 어떤 비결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재미있는 책을 읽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서 관심 분야가 달라졌는데 제가 처음 꽂혔던 책이 추리소설이었어요.
음, 음. 아.
근데 다른 학부모님들께서 어, 저건 약간 애들이 보긴 너무 잔인해.
그쵸. 그러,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흥미 위주의 책이야 이러면서 뭐 과학책이라던가 뭐 좀 교양적인 책을 추천하셨을 때 엄마가 전혀 터치를 안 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거, 아, 그게 제 첫 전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에 꽂혀서 미친 듯이 읽고 읽고 난 다음에는 관심 분야가 다른 데로 가더라고요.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사회랑 그런 거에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어, 책 취향에 전혀 터치를 받지 않고 원하는 책을 골랐던 게 책에 흥미를 붙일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저학년 때는 뭐 주로 공부를 많이 하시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초등 고학년 또 중학교 때 방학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셨잖아요. 먼저 그 길을 가본 좀 선배 입장에서 어, 방학 공부 때 뭐가 좀 제일 중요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으로 수학학원을 제대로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
일단 제가 수학을 별로 안 좋아했어서 재미가 없었어요.
음,
재미가 없으니까 당연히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성적이 안 나오고 저도 좀 자신이 없는 과목이 되는 거예요. 근데 되게 승부욕이 넘쳤을 때라 이 과목에 지기 싫은 느낌? 그리고 처음으로 학원에서 다른 아이들과 경쟁 아닌 경쟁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근데 걔네가 다 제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막 이겨버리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나도 더 잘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 수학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걸로 제가 이해도 될까요?
약간 다른 게 저한테는 수학이 제일 중요했거든요. 방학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그 아이가 취약한 과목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책을 많이 읽어서 항상 안정적으로 성적이 나왔었는데 수학은 늦게 시작했다 보니 성적이 안 나와서 초등학교에는 수업 내용만 열심히 듣고 암기를 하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잖아요.
음, 음. 그럼 영어는요? 음, 그죠. 뭐 제대로 된 또 시험을 치는 것도 아니니까 사실. 네.
그래서 뭐 딱히 부족하다고 느끼지는 못해서 제가 그때 취약했던 과목인 수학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니까 영어 시험이 단순히 암기로 해결이 되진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영어도 사교육을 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제가 해서 도움이 됐던 거, 안 해서 좀 후회했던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하나는 제가 자습하는 습관을 중학교 방학 때 확 들여놨던 게 좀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수학에 좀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방학 동안에 학원을 가라 라고 하셔서 보내주셨던 데가 자습형 수학학원이었어요.
음,
말 그대로 개념서 하나를 가지고 그 개념을 저 혼자 공부하고 예제들을 풀어나가면서 선생님께 질문이 있으면 그 질문을 하는 습관들을 좀 그때 사실 방학 때 확 잡고 나니까 새롭게 중학교에 올라가서도 저 스스로 좀 노력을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틀이 좀 잡힌 것 같고,
음. 네. 그럼 오케이. 그러면 후회되는 게 방금 있다고 했는데 후회되는 건 뭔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중학교 때 너무 안 했던 게 중학교 이 학년 때 한 이, 삼 개월 영어 문법 학원을 갔다가 때려치웠고요.
중학교 때? 음, 음,
그 다음에 어머니께서 그러면 문법 인강을 들어라 라고 해서 그 당시에 유행했었던 각종 영어 문법 책들과 인강을 구해주셨어요.
음. 음.
근데 그것도 한 첫 강, 두 번째 강 이렇게 듣다가 <laughs> 네, 책이 그냥 구석탱이로 네, 들어가게 됐고요.
음, 음. 네.
그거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제가 가장 후회했던 건 영어 단어를 꾸준히 외우지 않았던 거를 좀 후회를 합니다.
음. 그럼 그게 언제부터 커버가 좀 됐나요?
제가 그걸 커버한 거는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이었어요.
맞아요. 사실 그 승민 씨가 영어를 되게 못했었는데 단기간에 성적을 올린 케이스로 제가 압축 공부라는 책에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혹시 중고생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 중에 좀 영어 압축 공부법이 궁금하시다면 그 압축 공부 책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여튼 그러면 두 분의 얘기를 종합했을 때 영어는 조금 어릴 때 뭐 승민 씨 같은 경우에는 좀 노출했던 것들이 그래도 나중에 도움이 됐고, 근데 그 문법이나 이런 것들을 중학교 단어 이런 것들을 잡아놓지 않았던 게 더 어려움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중학교 때는 어휘라던가 문법을 어느 정도 이제 시험용 영어를 다져놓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사실은 저희가 방학 때 뭐 여러 가지를 하지만 우리가 이제 방학이야 라고 하면 많은 학생들 또 많은 부모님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바로 방학 계획이에요.
그쵸.
네, 방학 계획 얘기를 해볼 텐데 우선 아까 그 승민 씨가 아버지께서 그 계획 세우게끔 하는 거 매일 하게 하셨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떤 거였나요?
사실 매일매일 하루를 계획하고 실천하는 습관을 아버지께서 길러주셨어요.
오,
그래서 노트 한 페이지를 크게 사 등분을 해요.
네.
시간, 오늘 한 일, 그리고 시간, 내일 할 일. 먼저 시간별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오늘 어떤 것들을 했는지 거기에는 진짜 빠짐없이 모든 걸 다 적어요.
거기에는 했던 것들을 쓰는 거라고요?
네, 오늘 한 일.
일일 피드백.
네, 일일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것에 기반해서 바로 옆 칸에다가 그러면 내일은 이 시간에서 이 시간까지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쭉쭉쭉 하루를 보내겠다.
네. 네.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거를 매일매일 아버지가 시키셨어요.
오.
그럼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하신 거예요?
네, 초등학교 그것도 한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부터.
오, 근데 처음에 어렵지 않았어요?
아, 정말 하기 싫었죠.
어,
사실 저희 아버지가 최소한으로 시키시는 거는 제가 안 하면 약간 혼도 나기도 했었고, 네, 엄하게, 네, 그거에 대해서는 아주 기준을 세우고 단호하게 하셨어요.
어, 엄하게. 그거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하셨구나.
예를 들어서 제가 그날은 너무 피곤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계획표 안 쓰고 자면 안 돼요 이러면, 그래, 뭐 피곤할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아빠랑 한 약속이잖아.
음.
지켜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짜 그때는 예외사항 없이 그냥 <laughs> 네.
음. 네. 네. 어. 약간 눈
<laughs> 반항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러기에는 아버지랑 너무 친하니까.
네.
네, 그래서 반항할 생각은 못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아버지와의 어떤 관계와 신뢰 이런 것들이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튕겨나가지 않고 그런 것들을 조금은 하기 싫어도 하게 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아버님이 너무 궁금해요. 아버님 되게 훌륭하신 분 같아요.
어, 네, 저희 아버지 훌륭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들이 또 아버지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또 눈물을 보이고 하겠죠.
아,
아, 네. 무아 씨는 뭐 방학 때나 뭐 또는 평소 때 계획을 어떻게 세웠나요?
뭐 초등학교 때까지 저는 특별한 계획을 세운 기억은 없는데 중학교 때는 소화해야 될 일정들이 확 늘어다 보니까 제가 계획을 세웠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제가 다이어리 정리나 노트 필기나 계획표 하는 거에 정말 진심인 편이었거든요.
음, 음.
그걸 너무 좋아했어서 그거를 되게 열심히 짰고 그 저는 약간 그걸 지키지 못하면 자책하는 스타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때는.
음, 너무 훌륭한 사람이었네요, 어릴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꽤 훌륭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후로 조금 이상해졌는데 백 퍼센트 그때가 나아요.
지금이 나아요? 중학교 때가 나아요? <laughs> 사실 저도 그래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오히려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 엄마 아빠가 너무 그렇게 완벽하려 할 필요 없어.
음.
너 열두 살이야. 이런 식으로 좀 다독여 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면 두 분이 만약 조카 혹은 사촌 동생 정도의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정도 친구가 있다라고 했을 때 저 방학 계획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조언을 해줄 것 같아요?
너가 이번 방학에서 반드시 꼭 지킬 몇 가지 최소한의 기준을 먼저 정해라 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한자나 영어, 그리고 매일매일 계획 세우기, 그 다음에 매일 토요일, 매주 토요일마다 도서관에 가는 거, 이렇게 네 가지는 방학이더라도 혹은 아무리 놀러 가고 싶어도 그것만큼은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실제로 그거를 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냐? 거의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 시간은 제 자유시간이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만큼 계획을 세울 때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이걸 이렇게 모든 걸 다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아, 이것만큼은 꼭 해야지, 어떤 일이 있어도 이것만큼은 지키겠어 라는 최소한의 기준을 정해놓고 혹시나 더 여유가 생긴다면 나머지 계획들을 한번 세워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음. 아, 실제로 예전에 저희 강남교육청이랑 같이 무슨 멘토링 프로그램 했을 때 승민 씨가 쓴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썼던 만다라트 제가 한번 봤던 기억이 나는데 되게 성실하게 되게 체계적으로 했던 기억이 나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거 혹시 제가 구독자분들께 공개해드려도 되나요?
네, 공개해드려도 됩니다.
아, 네. 그러면 그거 제가 그 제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또 활용하시고, 그 제가 만다라트 양식은 이미 저희 그 스몰빅 그 카페 통해서 공개해드렸는데 그것도 같이 해서 한번 요번 방학 앞두고 그 만다라트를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혹시 무아 씨는 뭐 그런 만다라트 이런 거 써본 적 있나요?
아, 네, 네, 네.
네, 저는 대학에 와서 쓰기 시작하긴 했는데
어, 그럼 혹시 초등, 중등 때 방학 때를 한 중학교 한 일 학년 정도 기준으로 그 당시에 어떤 계획을 만다라트로 혹시 재구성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당연하죠.
제가 그럼 같이 두 분 거를 좀 공유해드리면 구독자분들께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
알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무아 씨가 혹시 뭐 그런 조카나 사촌 동생에게 방학 계획 관련해서 조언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아까부터 일관되게 초등 조카, 중등 조카 구분해서 조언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초등 조카에게는 절대적인 공부량이 많을 필요는 없지만 내가 하루에 계획을 뭔가를 하고 그거를 이뤄내는 느낌을 몸에 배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뭐 친구랑 배드민턴 치기여도 상관은 없고 엄마랑 쿠키를 만들기도 상관은 없고 나 혼자 책 읽기도 상관은 없어요. 그 대신에 내가 뭔가 주체적으로 계획을 적고 그거를 이루려고 스스로 생각하는 자세를 배우는 건 정말 좋은 습관인 것 같고, 중등으로 넘어가면 이제 계획표에 구체적인 학습명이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초등 저학년 때랑 고학년 때랑 가장 중요한 건 독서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뭐 얘기하셨던 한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 세 번째는 이제 계획표를 쓰는 습관에 대해서는 가능하시다면 부모님들이 좀 단호하게 좀 밀어붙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할 수 있고, 네 번째는 어, 이렇게 단호하게 하더라도 그런 관계가 유지될 수 있었던 건 평소에 쌓은 어떤 신뢰와 어떤 지지 역할, 편안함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됐던 것 같고, 다섯 번째는 이제 영어 수학은 초등 고학년 올라가면서부터는 기본기로 좀 다져놓는 것이 좋고, 이제 특히 중학교 올라가면서는 좀 시험용 영어 공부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그쵸. 음. 네.
혹시 제가 빠뜨린 게 있을까요?
저 한 개 딱 얘기를 하고 싶은데, 부모님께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관리해 주시는 건 정말 좋아요.
네.
계획표 짜는 거 도와주시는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제가 스몰빅클래스 만들기 위해서 어, 초등학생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 싶어서 맘카페에 가서 그 계획표를 둘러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음.
사실 조금 놀라긴 했어요.
오, 어떤 면이 놀라웠나요?
왜냐면, 왜냐면 어, 아이들의 하루 일과가 너무 빈틈없이 짜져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본 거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거든요.
네. 음, 음, 음.
근데 하루 일과가 일어나자마자 삼십 분 독서, 독서한 다음에 속담과 고사성어 공부, 아침 먹고 논술 공부, 그 다음에 영어 독서 뭐 삼 중으로 하고 저녁에는 수학하고, 그게 조금
음, 음. 방, 방금 얘기만 들었을 때 거의 고시생.
저보다 열심히 살더라고요, 초등학교 이 학년이.
딱. <laughs> 네.
근데 저는, 저는 사실 뭐 아이가 이거를 무리 없게 소화해낸다면 괜찮아요.
음,
아이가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일 수도 있는 건데.
음, 음,
근데 만약에 그걸 보고 어? 얘는 이렇게 열심히 벌써부터 하고 있는데 우리 이렇게 놀기만 하면 안 돼 하고 무리한 스케줄을 아이에게 시켰다가 오히려 아이가 공부에 흥미를 완전히 잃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만 주의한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아이들도 사실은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게 너무 질려버려서 오히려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공부를 놓게 되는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어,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결국은 작게 시작해야 된다. 제가 압축 공부라는 책에서 실제로 계획 세울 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할 수 있는 양, 내가 제일 열심히 해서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양이 백이라고 했을 때 계획은 반드시 칠십 내지 팔십으로 세워야 된다. 그래야만 내가 칠십, 팔십을 했더라도 계획을 어떤 성취했다, 이뤘다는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그로부터 그것이 구십이 되고 백이 되는 어떤 그런 성취감의 좋은 순환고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아까 승민 씨도 얘기했지만 뭐든지 내가 너무 많은 거를 하려고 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에 맞게 하루에 정말 딱 세 개, 뭐 많으면 세 개, 네 개 정도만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을 제대로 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계획을 세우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쵸. 네.